반려동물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사분의 일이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자료도 있는데요.
전북 임실군의 국내 첫 반려동물 추모공원이 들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반려동물 추모공원이 지난 일 일 문을 열었습니다. 임실군은 오수면 일대 삼만 제곱미터 부지에 사업비 오십억 원을 들여 추모공원을 조성했습니다. 국내에는 다수의 민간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있지만 국토교통부 지원을 받아 조성한 공공장례식장은 임실군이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추모공원에는 반려동물 화장로 세 기를 비롯해 납골당과 수목장 등이 마련됐고 반려인을 위한 추모실과 입관실도 들어섰습니다. 이와 함께 반려동물을 잃은 슬픔으로 고통받는 반려인을 위해 장례식 상담 서비스와 다양한 치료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추모공원이 들어선 오수면은 불길에 휩싸인 주인을 몸으로 불을 꺼 구하고 죽었다는 의견 설화가 전해지는 곳입니다. 임실군은 역사적 이야기를 살려 오수면을 반려동물 중심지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오수 의견 관광지를 반려동물 테마파크로 조성하고 앞으로 그 애견호텔을 민자 유치와 또 세계 명견 테마랜드 건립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서 반려동물 특화 농공단지도 조성하고 의견 문화재에는 국제 도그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오수를 펫 힐링 관광의 명소로 만들 계획입니다.
케이비금융연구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국내 반려동물과 생활하는 가구는 육백만, 반려인구 수는 천오백만 명가량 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임실군이 추모공원 조성을 계기로 반려동물 산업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